하나님 말씀 창세기 2장입니다. 창세기 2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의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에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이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라, 너희, 너희라. 너희라 하는 것은 또 다른 표현을 하면은 대조되는 요소에서 너희라고 불리지 않는 분명한 또 어떤 계층의 어떤 사람들, 부류가 있습니다. 너희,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교회가 이걸 본다 그랬어요. 교회란 위치. 그러면 너희가 할 때는 이 교회라고 하는 이 어떤 그 분리는 이 계층하고 같은 위치에 있다 이러죠. 너희, 너희 아닌 사람들, 교회, 교회 아닌 어떤 사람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교회라고 하는 이 내가 교회다, 내가 현재 이 내용 앞에서 내가 교회다 하는 사람이 뭐 전체를 내 나를 내를 이래 현재 존재되어지는 이 환경 자체에서 참 우주, 만물, 또 천지, 만물 이 모든 것을 우리가 나하고 연결해서 하나로 하나로 연결하는데 그것이 우리가 생명체로서 연결한다. 생명체. 모든 생명체에는 이 또한 죽음이라고 하는 과정으로 죽음의 그 가는 죽음의 그 한계로 즉 소멸되는 그래서 이 과정이 있는데 그걸 우리가 변화라 그런다. 그 생명체에서는 또 연결되는 것이 병이다. 병이 있다. 근데 그 병에 있는 것은 모든 생명체는 다 병에 되는데 그 중에서 인간은 천지와 만물에서 대표의 자리가 있는데, 이 대표의 자리에 있는 인간에게는 또한 병이 아닌 병 외에 또 하나의 실체적인 현상이 죄라는 것이 있다. 죄. 그래서 이 죄는 그 모든 생명체에서 있는 다른 생명체는 이 죄가 없고 인간에게만은 이 죄가 참 연결되는 그런 요소가 있다. 그래서 이 죄는 또 인간에게만 연결된다는 해서 인간이라고 하는 위치, 천지와 만물이 인간이 대표라고 있는 것에서 생명체로서 천지와 만물이 있는 것 자체는 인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천지와 만물이 존재하게 된다. 죄하고 연결되어졌을 적에 병은 천지와 만물, 인간까지 다 연결되지만은 죄는 인간에게만 연결된다. 인간에게만 제한되어져서 사용되어지는 용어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다 이루니라. 우리가 이 내용을 우리가 이렇게 연결하면서 존재되어지는 데에 이 존재는 분명히 죽음, 존재되어지는 것은 반드시 죽음이 과정이 분명히 연결은 되었는데 병에서 죽음 자체의 병이라는 것은 죽음에서 완전히 끝이 나는 그것을 우리가 한다면은 죄는 또한 죽음 이후에 어떤 상황하고 관계되어진다. 그러면 인간에게만은 죽음 이전과 생명체 이전과 죽음 이후에 이 죄에 대한 이 연결이 그 어떤 구분을 연결되어지는 생명체와 죽음의 범위 안에서의 이 공간을, 이 구분을 뛰어넘는 그런 어떤 단어로서 우리가 연결한다라고 될 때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이거는 어쩌보면은 이거 생명체 자체가 생명체에서 죽음 되어지는 이 내용이요. 병이 없다면은, 이 병이 없다면은 그래, 그죠?
생명체와 죽음에 연결되어지는 것에서 이 과정에서 이 내용은 아무런 어떤 변화가 있을 수가 없, 어떤 이 과정을 자칫 다르게 할 수 있는 참으로 그 어떤 요소를 그냥 단순히 생명체에서 죽음에 이르는 이 내용에 이거를 다르게 생명체는 죽음에 간다, 죽음에 간다 하는 이것 자체가 기간이나 여러 가지 그 여러 과정이나 이런 데서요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냥 생명체는 어떤 변화를 통해서 죽음에 가는 이 내용, 이것을 제한돼서 이것이 계속 반복, 반복, 반복 계속 이게 되는, 이걸 우리가 무한동력, 무한동력 그 자체가 계속해서 연대, 시간 여기서 구애를 안 받고 소멸, 다시 또 생명체, 소멸되는데도 불구하고 생명체가 계속되어지고 그 다음에는 또 변화를 통해서 죽음, 소멸 계속 반복되는 그 변화가 이루 말할 수 없이 계속 연속되어지는 이 내용을 우리는 일컬어서 다 이루니라, 다 이루니라. 그러한 내용이 되기 때문에 안식 이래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생명체에서 변화되어져서 죽음으로 가는 데에 이상현상, 이상현상이 있다. 이제 요거를 드러내는 거죠. 병은 정상이 아니다. 즉, 다 이루니라에서, 다 이루니라의 이 내용에 변수가 생긴다. 변수가. 변수가 생기는 거예요. 즉 말하면 자동인데, 자동. 생명체에서 죽음에 이르는 이 내용은 변화란 내용을 통해서 계속 반복 반복되면서 생명체 자체가 여전히 존재되어지는데 그 속에 인간도 역시 똑같이 계속 반복 반복 반복되어져서 인간의 연수가 지금처럼 100년, 200년 아니면 뭐 참 10년, 20년 내가 태어나자마자 죽는다 이런 것 자체가 없는 요 내용이 모든 생명체에서 생명체 죽음, 소멸 이것 자체가 그냥 무한 반복으로 되어질 수 있는데 아무런 그게 요소가 어떤 다른 것이 나타날 수 없는데 병으로 인해서 여기서 구분되어지는 이 내용에서 어떤 변화, 그렇지 않을 수 있다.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냥 아무런 표시 없이 그냥 돌아가는 그런 내용이 아니고 여기에 어떤 요소가 있어서 처음의 상태에 무병되어지는 그 상태에서 병으로 인해서 이것 자체가 변수가 되어지는 기간 자체가 우리가 말하는 연수, 시간, 이 요소가 차이가 날 수 있는, 옛날에는 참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이제는 그것이 그렇게 오래 안 걸리고 빨리빨리 나타나는, 지금은 우리가 뭐 그 자체가 너무 짧아서 사람이 연대를 아 그거 어느 정도 되니까 없어져서 또 소멸돼서 라고 하는 걸 본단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생명체를 봐도 과거에 있던 생명체가 지금은 없어졌어요. 분명히 없어지는 거예요. 이렇지 않는다는 거지. 원래적으로는 다 이루니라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있는 생명체는 생명체가 존재한다는 것은 그 생명체가 끝없이 어떤 죽음이라고 하는 내용은 분명히 있지만은 이것 자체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존재되어지는 것의 보장, 이것이 다 이루니라. 근데 여기서 병이라는 것이 있다. 병. 병은 그러면 어떻게 나타났을까? 이런 다 이루니에서 병은 어떻게 나타났을까? 이 내용을 우리가 고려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 이루니라 해서 병이 있게 되어지는 것은 나도 병을 분명히 인식하는데 이 병이 생명체에서 다 이루니라 해서 이게 병이 있어진 것은 우리가 이것은요 출처를 분명히 우리가 인식을 해야 돼요. 도대체 병이라는 것은 어떻게 있어졌느냐? 이 내용을 우리가 볼 때에, 고려할 때에 인간이 대표인데 지금은 죄라는 내용을 갖고 다 우리가 인식을 하는데 이 죄하고 연결되어지는 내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인간의 자리가 있다는 거예요. 개인 개인이 인간이 죄를 인지하고 인간이 죄가 되어진 것에서 인간에게 죄라는 것이 적용되어지는 것에서 그때부터 생명체에서 죽음에 이르는 이 과정에서 변화와 병이라는 하나의 요소가 개입된다. 우리가 여기서 연결해야 돼요. 병하고 죄는 별도로 떨어져 있는데 전혀 연결성이 없는데 그 각각 병이고 각각 죄인데, 그러나 죽음도 마찬가지, 죽음도 있고 생명체가 있는데 여기서 독립되어 있는 이런 단어들이 전혀 떨어져 있는 단어들이 서로 연결되어지는 데는 인간이라고 하는 이 요체가 아무래도 어떤 그 개체가 천지 만물 가운데 하나의 또 연결되어지는 인간이라고 하는 자리에서 인간이 죄라고 하는 것이 연결되면서 병도 여기서 비로소 나타나는 요소를 우리가 보는 거죠. 인간이 죄라고 연결되지 않았더라면 병이라는 내용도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냥 생명체는 생명체대로 그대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대로 지으시니라 다 이루시니라 해서 그대로 지금도 뭐 어떤 연대에 대한 이 구분을 할 수 없는, 연대 때문에 뭐 어느 누가 얼마나 살았다 이런 것 자체가 없는 그 상태로 계속 가는데, 인간에게 죄라는 것이 연결되면서 비로소 생명체에서 죽음에 이르는, 어쩌면 이 천국이라 하는 이 범위라고 우리 말할 때 이 천국 기간에 나타나는 모든 만물이 또 모든 뭐 천지가 천지의 모든 것이 다 처음에 다 이루니라 해서 좀 어째 변질이라 하나요? 분명히 여기는 달라진 차이가 있는 내용이 있다. 이걸 우리가 병인 거예요. 인간의 몸에 있는 이 병인데 인간에게만 쓰는 이 병이 아니고 다른 어떤 만물체에도 다른 어떤 생명체에도 인간 아닌 다른 생명체에도 병을 우리가 적용할 때 이런데 왜 병이 생겼을까? 다 이루니라 하나님의 안식, 복을 주시는 이 환경인데 왜 이 병이라는 것이 있어서 이런 내용에 우리가 차이를 두는 이런 요소가 있었을까? 인간이 죄를 인지해야 되는, 내가 인간이 자체가 대표인데 대표가 죄가 있다, 죄를 적용할 때 비로소 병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타나는 요소가 있다. 이 죄하고 병은 이런 관계가 있다는 거죠. 별 전혀 독립되어 있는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인간과 연결되어졌을 적에는 여기 차이가 분명히 설명되어질 수 있는 내용이다. 그러면 우리가 또 한번 고려해야 되는 것은 이 인간이 죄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병도 인간이 죄에 되어짐으로 병이, 생명체의 병이 나타나는 이 어떤 이 구간에서 특이현상 다 이루니라를 변화를 줄 수 있는 요소가 되었다라고 한다면은 바로 그것 자체가 인간이 죄라는 것이 인식되어지고 죄라는 것이 이게 적용되어질 때는 이 분명히 인간의 범위를 벗어난, 인간의 이 천국이라 하는 범위를 벗어난 것에서 범위에 제한된 이 내용이 인간에게 적용되어지는 이 어떤 죄라고 하는 이 개념으로 가지고 설명되어질 때, 잠깐만, 다 이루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런 그 말씀 자체가 우리에게 이 관계가, 왜 우리로 하여금 너희라, 별도로 불려지는 어떤 인간들 중에서 너희라, 교회라 하는 이 내용이 왜 있어야 되느냐, 왜 있게 되느냐 하는 것도 우리가요 한번 고려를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너희라 하는 것을 내가 받아들일 것이냐, 내가 좀 교회라고 하는 이 내용을 내가 받아들일 것이냐, 여기에 이 죄라고 하는 이 개념 자체가, 이 내용 자체가 내하고 어떤 내용이 있느냐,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거냐, 안 그러면 이 죄 나는 무시하고 지나도 되는 거냐. 병은 누구든지 이걸 인지합니다. 아주 병이라고 하면서 좀 그런 현상이 드러나면은 이 병이 어떤 관계가 있다. 내한테 지금 뭐 병으로는, 병은 몸으로서 이래 드러나는 거예요. 몸에 이래 이상 현상이 있고 내가 느끼고 또 느끼지 못하더라도 진단을 통해서 누군가가 아, 병이다 하고 이야기하면 아, 그래 병이구나, 내가 병 들었구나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죄는 분명히 죄라는 단어는 있는데, 그리고 죄에 대해서 전 인류가 국가의 법이나 이런 걸 통해서 어떤 죄에 대한 어떤 내용은 이야기는 하는데, 그런 걸 하고 내하고 연결할 때는 죄가 전혀 실체적으로 나타나질 않아요. 응? 나는 분명히 그 죄하고 나는 분명히 떨어진다. 그런데, 그래서 나는 죄는 나는 없는 거로 내가 볼 수 있는데, 생명체에서 죽음에 이르는 이런 여러 가지 현상 자체가 인간이 아닌 다른 거에도 병이 있는 것에 대해서 내가 객관적으로 왜 이래 되느냐, 왜 이런 현상이냐, 몸에 있는 병이 인간에게만 있는 이 병이 아니고 다른 생명체에도 인간 아닌 다른 생명체도 병이 있어가지고 어떤 거는 사라지고 어떤 거는 그 병 때문에 고통당하는 그 내용을 볼 때에 내하고 어떤 관계가 있느냐, 내가 인간이 이 내용에서 병은 그러니까 드러나니까 이렇게 보고 관찰되어지고 아 이게 병이다 하고 인지가 되어지고 병이다 하는데, 죄는 현상도 없고 뭐 없다 하면 없는 건가? 분명히 있는데, 단어가 있는데 없다면 없는 건가? 인간이 내가 난 죄 없다 하면 그 없어지는 건가? 그럼 이 죄를 내가 인지하는 어떤 내용은 뭐냐? 분명히 있다면은 이 어떤 현상적으로 아 내가 이 참 죄를 내가 인지한다. 죄에 대해서 내가 반응한다. 병은 드러나고 어떤 증상이 막 현상이 드러나니까 안 보이고 내가 아주 보이는 것을 통해서 아 이거 죄를 아주 병을 내가 나타내는데, 죄는 분명히 있는데 분명히 실체란 말이야. 실체. 그리고 이 실체 때문에 인간의 범위에 대해서 존재되는 범위에서 이 분명히 생명체 이전과 죽음 이후에 관계되어지는 분명한 실체인데, 이것 자체를 인지한다고 해서 내가 인정을 한다고 해서 있어지고 내가 그럼 인정을 한다고 해서 없어지는 건가? 사람에게만 되기지기 때문에 인간이, 개인이 아 내가 부정해버리면 없어지는 거고 인정하면 있는 건가? 이렇다 그러면 이건 죄는요 사실은 그 애매한 거고, 그것 갖고 우리가 이걸 수천 년간 또 성경에 표현되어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 인간 아닌 분명히 생명체에는 병이 있는데 이 병이 있으므로 죽음에 이르는 과정에서 하나의 변화의 내용에서 병이 있는데, 인간에게 있는 이 병을 통해서 또한 인간이 병을 내가 실제로 인정하듯이 인간의 죄를, 인간에게 있는 죄를 인간이 아닌 다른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병을 통해서 인간의 죄를 내가 인간에게 죄가 있다 하는 그 표시로 받아들이는 증거, 그걸 우리가 인지하는 거예요. 그런 것을 우리가 본다는 거예요. 하나의 표현할 수 있는 내용이 된다. 그래서 요렇게 반응하는, 분명히 병은 병인데 인간의 병과 생명체의 병을 인간이 보고 구분하면서 인간에게 죄라는 것이 있다. 이 죄가 실체다 하는 것을 우리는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신체 중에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능 중에서 그것을 뭐라 그러냐면 그걸 양심이라 그런다. 양심.
긴 설명을 하는데 왜 이 긴 설명을 하느냐? 이 병이 실체적이듯이 죄도 실체다. 그 죄의 실체를 개인 개인이 내가 현재적으로 인정을 하고 그 죄를 내가 분명히 인지하는 데에 이것 자체에서 개인 개인에게 바로 네가 죄가 있다 없다 이렇게는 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떤 현상이 없으니까. 그런데 개인 개인에게 분명한 그 죄를 받아들일 수 있고 죄에 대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개인 개인에게 있는 장치, 모든 사람에게 그 장치가 다 있는 거예요. 이런 장치는 또한 인간에게만 있는 거지 다른 어떤 생명체도 이게 없는 거예요. 인간 아닌 다른 생명체에는 이런 양심이라는 내용이 없단 말이에요. 이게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전체가 인조인간이에요. 인조인간에게 있어서 양심이라는 것은 이게 엄청난 분명한 개인의 기능이 있는데 이 인조인간에서 양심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변질되어 있는 거예요. 사람에서 인간으로, 인간에서 인조인간으로, 인조인간에서 앞으로 제품인간의 등장, 현재적으로 나타나고 있지만은 제품인간이 아주 일반적인 됐을 적에는 인간이라가 인간이 아니다 하고 이 판정이 되어질 때 이것이 개인적으로 내가 인조인간이냐 아니면 내가 지금 제품인간의 어떤 완전히 그래서 완전히 내가 좀 제품인간도 인간이고 나도 인간이고 막 이렇게 막 서로 혼돈되어 있을 적에 인간 개인의 정체성이요 혼돈되는 시대가 온다니까. 지금도 그 혼돈이 되어 있는 게 있지만은 이제 이거 비교를 해보면 돼요. 지금에. 앞으로는 이게 굉장히 심화될 거다. 인간 세상이라 하는 이것 자체도 이제는 사라지고, 사람 사람에 간 이 관계성 자체가요, 도대체 뭘 가지고 인간이라 할 거냐 하는 이 기준에 대해서는요, 엄청나게 여러 가지 논란들이 많이 있을 것인데, 이걸 자체적으로 내가 인간이냐 할 때에, 인간에게 있는 병과 생명체 다른 여러 가지 인간의 다른 생명체에 있는 병을 두고 인간이 내가 이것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 때문에, 인간에게 있는 죄 때문에, 즉 다 이루니라 해서 병이 있어서 이게 다 이루니라 해서 원래적인 내용이 아니고 변형된 어떤 내용에 현재 우리의 생명체라든지 모든 것에 적용되어진 현재적인 내용이 있다면은 이 내용을 살아있는 내가 내게 있는 이 병을, 죄를 분명히 인지하는 하나의 장치로서 비교가 되었으면, 아, 요래서 인간에게 죄라는 것이 있고, 그러므로 나는 모든 인간이 죄인이라 하는 그 내용이 도대체 뭐다? 이걸 내가 개인적으로 표현한다는.
양심이란 기능이 있다. 모든 인간에게는 양심이란 기능이 있는데 제품 인간에게는 이것이 없다는 거지. 있을 수가 없어요. 양심은. 그러니까 이 제품 인간과 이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창조된 인간의 이 차이에서 우리가 분명히 인정하고 나타내야 될 요소가 뭐 한두 가지겠어요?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많이 있는데 아주 기본적인 요소에서 생명체 전체를 가지고 우리가 그 속에서 내 한 사람의 이 존재를 하나의 생명체에서 우리 연결해서 내가 대표다. 이 대표의 자리를 우리가 분명히 인지하면서 생명체 전체에서 내가 어떤 위치로서 이 참 처신을 한다, 바라본다, 내가 앞으로 살아간다 라는 것에서 이 내용을 우리가 표현할 수 있으면은 그것은 바로 양심을 통해서 죄를 내가 죄라는 것에서 내가 인지하는, 그냥 죄인이라 하고 내가 고백하는 게 아니고 실체적인 누구든지 인간에게 이 죄를 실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내용은 누구에게든지 있는데 그게 죄라는 거예요. 죄. 내가 죄인이다 사고 이렇게 뭐 나를 알고 구별하는 건 다르고 모든 사람이 죄라는 것을 인지하는 그 장치로서 생명체에게 있는 병, 이건 뭐 병은 보편적이니까 이런 보편적인 상태에서 내가 지금 죄를 인지하는 어떤 기능이 인간에게 있다. 그 인간에게 있다라는 것 때문에 인간과 제품 인간은 분명히 구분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제품 인간이라 해서 인조 인간하고 이렇게 구분하는 이런 어떤 표현이 있지만 앞으로는요, 이 양심이라는 기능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 때문에 인간이란 말을 쓰지 않아야 되는, 제품 인간이란 이거 말도 쓰지 않는 분명한 존재물이 인간의 위치를 차지하는 그런 때가 온다. 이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단 말이죠. 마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